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또 스쿼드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주인분이 이탈리아를 하신다고 저에게 BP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27조 이탈리아 4-2 4-4-2 포메이션으로 해서 저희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주인분이 첫 번째로 이제 스트라이커에 아까 제가 부재라고 말씀드렸는데, 스트라이커를 일단은 이모빌레를 쓰신다 그랬어요. 그쵸? 그쵸? 제가 혹시라도 그거 아닌데요? 이러면 말해주세요. <laughs> 자, 일단 이모빌레 일단 먼저 쓸게요. 자, 그 다음에 CF의 선수가 있는데 CF의 선수를 뭘로 할까요? 이나탈레 22 히어로로 한번 박아볼게요. 이렇게 한번 바꿀게요. 그리고 오른쪽 윙이죠. 오른쪽 윙은 당연히 키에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네, 키에사 BOE가 들어가야 돼요. 저게 지금 그 금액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키에사도. 그쵸? 네, 요즘에 되게 인기가 많아서 키에사를 일단 넣을게요. 일단 베르디를 잠깐 넣을게요. 어차피 우리 돈나루마 쓸 거라서 미리 박죠 뭐. 그거는 나머지는 좀 생각 좀 해보고요. 좀 생각 좀 해보자. 예, 요거 가자 이제. LCM, RCM 이제 중미 가겠습니다. 프라테시를 일단 넣어볼게요. 8금. 야, 이 돈이 좀 약간 압박이 조금 오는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 프라테시랑 로렌초 펠레그리니 괜찮다. 상당히 좋은데요. 그래요? 말디니 네스타? 둘 다 아이콘으로 갈까요? 빠르게 박아버리죠. 여러분들이 같이 도와주시니까 확실히 좀 빨리 진행되긴 하네요. 그쵸? 둘 다 5카씩 갈 거고요. 그쵸? 그 둘밖에 없대. 이탈리아는 뭐 거의 고정 멤버라고 보시면 되는데, 잠깐만, 그러면 로시, A 로시 한번 넣어볼게요. 오, 야, 잠깐만. 미니 페이스온이 나온다 그러면은 하자. 오른쪽에 넣으면 되죠. 아, 그러면 우리 옆에 그 이름이 뭐였죠? 피라시? 피라시 선수 한번 보자. 피리시, 아이, 이름이 생소. 야, 이거 너무 잘, 잠깐만, 이거 스쿼드가 잠깐만. 너무 괜찮게 나왔다. 근데 이거 돈이 한번 인게임이랑 한번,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딱 급여가 딱 맞냐? 계산을 한 것처럼 딱 맞네? 자, 이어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선수가 이제 다 완료가 됐어요. 우리 주인분이 이제 완료가 돼서 이제 제가 다시 접속을 했습니다. 자, 처음부터 이제 끝까지 한번 볼까요? 이탈리아 스쿼드입니다. 우리 주인분이 돈이 조금 부족해서 10만원 정도 현질을 또 추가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선수들을 하나하나 좀 볼게요. 일단 이모빌레 디 나탈레입니다. 예. 우리 주인분께서 또 센스가 있어요. 또 업그레이드를 다 시켜줬어요. 그쵸? 퍼포먼스를 다 찍어주셨고, 그 다음에 요거 훈련 커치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죠. 그쵸? 제가 봤을 때 지금 집중훈련에서 이 플러스 2씩 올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속력이나 가속력. 요즘에 속력, 가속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속력, 가속력을 플러스 2씩 찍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모빌레가 약간 헤더용, 그 다음에 디나탈레가 약간 이제 민첩성이나 이제 체감 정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좀 받쳐주는, 그러니까 둘이서 약간 케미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둘 다 예리한 가마차기 있고요. 그쵸? 강뚝을 또 센스 있게 또 달아주셨고, 스탯이 요 정도면 충분히 좋다고 봅니다. 이탈리아 스트라이커가 여러 가지가 또 있긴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트라이커가 좀 없어요, 사실. 발로텔리, 그 다음에 또 인자기, 또 뭐 있죠? 양발 선수 또 그 선수 또 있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금카 케미를 달라면은 이제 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로 좀 힘들어서 일단 괜찮은 것 같고, 베르디를 봐야 되겠네요. 그죠? 양쪽 윙어입니다. 일단 키에사, 베르디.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어요. 너무너무 좋은 선수들이고, 시세로 봐도 거의 2조가 넘는 선수들이어서 굉장히 괜찮죠. 일단 양발, 그 다음에 체형도 보통 체형, 키도 딱 좋아요. 지금 윙어로서 175, 174, 키로수도 70, 72. 너무 좋죠. 그쵸? 유벤투스 선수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쓰는 선수들이고, 키에사, 그 다음에 베르디는 이제 AC 밀란에서 거의 오른쪽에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 걸로 제가 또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펠레그리니, 그 다음에 프라테시 처음 써봅니다. 저도. 좀 생소한 선수들이긴 해요. 키가 일단 마음에 들어요. 186, 그 다음에 좀 big and small 같은 느낌 178로 해서 프라테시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특징을 보시면은 아웃사이드 슈팅, 그 다음에 크로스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예리한 감아차기. 여기는 지금 예리한 감아차기가 없기 때문에 프라테시한테는 예리한 감아차기를 또 우리 주인분이 또 달아주셨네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프라테시 속력이 굉장히 빠르죠. 그쵸? 얘도 지금 펠레그리니도 속력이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한 편이고, 중거리, 슈파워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중거리가 좀 약하긴 합니다. 프라테시가. 위치 선정이 너무 좋습니다. 그쵸? 커브가 진짜 난리 나네. 커브가 좀 약하긴 한데 둘의 케미가 또 굉장히 기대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마무리 됐고요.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또 양쪽 풀백이 <laughs> 굉장히 기대됩니다.
파리시 처음 들어봐요. 그 다음에 로시, 얼굴이 일단 없는데 요거는 이제 내일 아마 페이스온이 적용된대요. 예, 그래서 지금 일단 얼굴이 없는데 내일 아마 얼굴이 생길 겁니다. 점검 후에 얼굴이 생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스피드가 진짜 압살이네요. 예, 스피드 압살. 그 다음에 크로스 커브도 요 정도면 풀백에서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132 넘어가고 커브도 126, 132. 상당히 이 정도면 괜찮다고 봅니다. 일단은 민첩성 밸런스도 상당히 괜찮고, 로시는 근데 몸싸움이 세야 돼요. 왜냐면 마름이다 보니까 얘는 또 보통이죠. 네, 마름이다 보니까 이제 몸싸움이 좀 세야죠. 그쵸? 기대됩니다. 스태미너도 짱짱하다. 꿀이다 꿀. 기대됩니다. 파리시 왼쪽, 그 다음에 로시 오른쪽 기대되고요. 그 다음에 말디니 네스타. 요건 거의 이탈리아에서 거의 국룰처럼 이제 저희들이 이제 쓰는 선수들인데, 여러분들이 익히 너무 잘 아시는 또 선수들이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탈리아 했을 때 그때 방탄 말디니 팔카랑 그 다음에 아이콘 네스타 이렇게 썼거든요. 상당히 둘의 케미가 너무 좋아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모먼트 뺨치는 돈나루마 FA 시즌 8카입니다. 고유 특성이 일단 3개가 완료가 됐고, 그 다음에 획득 특성에 멀던이 없기 때문에 멀던을 또 우리 주인분께서 또 추가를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선수 가치가 27조 딱, 마무리가 됐습니다. 조금 넘어가는데 기대됩니다. 출발해 볼까요? 몸무게가 한 85 정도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마 이게 몸무게 때문에 좀 묵직한 면이 있거든요. 이게 들어가네? 그래서 그렇죠. 이런 거 상대팀이 조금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야오. 아, 요거는 <laughs> 펠레그리니 한번 때릴까? 이야, 펠레그리니. 좋아 보이나요? 팀? 프라테시. 야, 이거 끝났다. 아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탈리아 20, 지금 구단 가치가 좀 살짝 또 내려갔네? 27조로 맞췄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저희가 한번 출정식을 한번 해봤는데, 이모빌레는 조금 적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그 무게감이 있고요. 묵직합니다. 일단 양발이어서 너무나도 좋은데, 일단 헤더용이고 원탑으로 쓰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아까 포메이션이 지금 4-4-2로 썼는데 4-4-2나 아니면 4-2-2-2로 해서 뭔가 그 옆에 좀 민첩한 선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디나탈레인데 바조라든가 아니면 좀 빠른 선수들 있죠? 스피드가. 그러니까 이모빌레를 좀 받쳐줄 수 있는 선수들이 옆에 자리를 잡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키에사 베르디는 너무너무 너무 좋습니다. 더 이상 얘기할 게 없고, 펠레그리니랑 지금 프라테시는 제가 지금 처음 써봤는데 케미가 괜찮아요. 일단 펠레그리니 자체가 키가 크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이모빌레 말고는 애들이 다 키가 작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중원에는 키가 좀 큰 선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일부러 좀 썼습니다. 186. 성능까지도 챙길 수 있는 선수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프라테시가 은근히 좀 돌아다니는 느낌이랄까? 약간 비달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많이 이제 활동적인 그 부분이 있습니다. 중원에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둘의 케미가 또 괜찮고, 파리시, 로시 저 선수들도 어떻게 보면은 저도 지금 처음 써보는데 스피드만큼은 괜찮은 것 같고, 지금 썼을 때 전혀 문제 없었어요. 상당히 좋았습니다. 일단 스피드가 빠르니까 수비력도 괜찮은데 밸런스도 좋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좋아요. 단점을 좀 얘기해야 되는데 장점만 얘기하네? 좋은 걸 어떻게 해. 좋다고 얘기하지. 말디니 네스타는 아니, 단점을 얘기해야 되는데 단점이 없는데 어떻게 하지? 단점은 있습니다. 얼굴이 없는 거? 자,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머리를 모아서 스쿼드를 짰기 때문에 우리 주인분도 만족하셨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만족하셨고요. 저도 만족하고 우리 주인분 잘 쓰시고 사용해보시고 또 리뷰를 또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즐겨찾기 눌러주시면 매회 새로운 영상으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